오늘 날씨.
오늘 진주의 예상 최고 기온은 18도, 최저 기온은 2도이며 날씨가 화창하겠습니다. 현재 기온은 2도이며 날씨가 화창합니다.
헤이 구글, 뉴스.
최신 뉴스입니다. 오늘 오전 6시 6분 SBS 뉴스 브리핑에서 제공한 뉴스입니다.
SBS 뉴스입니다. 11조 7천억 원 규모의 코로나 추경안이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된 대구, 경북에는 당초 6천억 원에서 1조 원을 증액해 1조 6천억 원이 됐습니다. 영세 자영업자에 대해선 정부 원안보다 세금을 더 깎아주기로 했습니다. 연매출 3천만 원 이하 자영업자에게만 적용되던 부가가치세 면제를 연매출 4,800만 원 이하로 끌어올렸습니다. 부가세 지원 외에도